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, 네.
편안하게. 어?
네. 자, 이 웨이트 통해서 도전자들은 정말 섹시한 몸으로 거듭날 겁니다. 물론!
끝까지 잘 버텨낼 체력이 있는지 그게 가장 걱정돼요.
박호, 복부에 집중된 지방 사백 그램 감량 필요. 노유민, 요요 현상 십오 점 삼 킬로그램의 지방 감량 필요. 김경진, 몸 어디에도 없는 근육, 오히려 증량 필수. 신동욱, 지방 이 점 사 킬로그램, 근육 삼 점 사 킬로그램 모두 증량 필요. 차기롱, 위험한 몸무게, 지방 근육 증량 시급. 유상용, 지방만 십사 점 칠 킬로그램 감량 필요. 도전자들과 팔 주간의 여정을 함께할 최고의 트레이너들이 모였다. 도전 일 주차, 본격적인 운동이 시작됐다.
이게 내장 지방이 좀 많으세요. 나중에 합병증 유발하는데 굉장히, 굉장히 큰 역할이 또 돼요.
아, 첫날부터 합병증까지 얘기 나온 거 <laughs> 불안한데요.
내장 비만이 심각한 박호에게는 유산소 운동이 효과적. 벌써부터 땀이 줄줄 흐른다. 근육량이 적은 신동욱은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부터 시작한다.
왜냐면 체중이 적게 나가기 때문에. 다운, 자, 밀면서 up! 두 개, 두 개, 마지막 두 개. 하나, 하나, 둘, 셋, up! 끝까지 밀면서.
시간을 정해두시고, 그리고 이제 아무 음식이나 먹는 게 아니고 고단백의 음식, 이런 음식 같은 경우를 적절하게 드시는 게 중요해요.
차기롱에게는 체질 개선을 위한 식단 관리가 우선.
맛있네요. 그렇죠, 맛있죠?
네. 복부 비만이 심각한 유상용은
그렇죠.
기초 대사량을 높여주는 웨이트 트레이닝과
씨에스 내 힘 들어가. 힘 빼.
체중 감량을 위한 식이요법을 병행한다.
오케이, 여섯.
전체적인 체중 감량이 필요한 노유민은
열, 조금만 더. 하나, 가슴에 힘 주세요. 넷, 일곱.
무산소 운동으로 근력을 향상시켜야 한다. 전신의 근육량이 부족한 김경진은
다섯, 오케이.
덤벨로 근력 운동을 해준다.
안 보이게 내려야 돼.
안 되는데요.
해보세요. 모든 운동은 아무 같아요. 네 세트를 하셔야 돼요.
개인 담당 트레이너가 붙은 거라서 아, 단시간이긴 하지만은 확실하게 뭔가 만들어질 것 같고 저도
before after로 만들, 만들겠습니다. Before after.
예, 열심히 가르쳐드리겠습니다.
절대 남자를 위한 첫걸음, 이제 시작이다.